자, 매크로 투자 전략에 대해서 이야기할게요. 매크로는 뭐냐면 거시경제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첫 번째 장단기 금리에 대한 것. 제가 지금 여기에 좀 집중을 하고 있어요. 이거를 이용해서 방금 말한 것처럼 계량적인 hedging 방법을 개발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게 표본이 너무 부족해서 아직 여러분에게 전략으로 소개까지는 못 해드리겠고, 어떤 구조로 일어난다, 우리가 뉴스 볼 때 장단기 금리가 뭐 역전됐다 이런 얘기가 무슨 얘기인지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알아볼 거고요. 선행지수를 이용한 투자 전략은 제가 하나 만든 게 있어서, 여러분 국내 최초 공개입니다. 국내 최초 공개. 오프라인에서든 온라인에서든 이거 제가 개발했기 때문에 제가 방금 말한 것들은, 위에서 말한 것들은 어느 정도 통용되고 있었던 것들인데, 이 OECD 선행지수 투자 전략은 국내 최초 서진원 메이드입니다. <laughs> 여러분 그 성과도 제일 좋아요. 지난 시간에 이거 잠깐 했었죠. 거시경제, 인플레이션, 디플레이션, 스태그플레이션. 잠깐 한 1, 2분 복습을 하고 이야기를 해보죠. 인플레이션이란 물가가 오르는 겁니다. 물가가 오르기 때문에 화폐 가치는 상대적으로 떨어지는 거죠. 그리고 인플레이션 있을 때 적정한 인플레이션은 실업률을 낮춰서 경기를 좋게 만드는 효과가 있습니다. 디플레이션은 그거에 완전히 반대죠. 물가가 떨어지는 건 좋은 일이 아니에요. 우리가 물가 떨어졌다, 뭐 집값 떨어져야 된다 그러죠. 집값 계속 떨어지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나라 부동산 시장 다 박살나고 그럼 어떻게 됩니까? 여기 자가주택 있으신 분? 아, 다 자가주택 없으세요? 제가 실언을 했네요. <laughs> 집값 떨어져야죠. <laughs> 제가 실언을 했습니다. 집값이 떨어져야죠. 계속 오르면 어떻게 돼요? 미래 세대 어떻게 살겠습니까? <laughs> 물가가 떨어지는 건 좋은 일이 아닙니다. 건설사 부도 날 거고요. 다 실직해요. 난리 나요. 그러면 스태그플레이션은 나라가 망하는 상황이다. 그 상황에서 안전자산과의 상관관계들을 한번 봅시다. 채권은 뭐냐? 국가에서 이제 돈을 쓸 일이 있어서 사람들한테 돈 좀 빌려줘 하고 이제 발행하는 빚증서죠. 경기가 나빠지면 경기가 나빠졌으니까 당연히 주가는 떨어지죠. 근데 경기가 나빠졌으니까 소상공인 지원 대출이고 뭐고 해가지고 돈을 풀어야 되니까 금리를 낮춥니다. 금리를 낮춰요. 금리를 낮춘다는 게 결국 이게 할인율이라는 건데, 지난 시간에 했었죠. 기존의 채권들이 상대적으로 고이자를 주는 채권이 돼버리잖아요. 지금 금리를 낮추면. 경기가 나빠지면 왜? 금리가 낮아질 것 같아서 채권 가격이 올라가요. 예외 상황도 분명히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저는 언제나 절대 법칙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예를 들면 이런 상황이 있을 수 있죠. 경기가 안 좋아졌는데 금리가 이미 마이너스 3%에서 더 떨어질 때도 없다? 채권 가격이 올라갈까요? 안 올라가겠죠. 달러로 보죠. 달러 경기가 안 좋아집니다. 주가가 왜 떨어지죠? 아까 말했죠. 외국인 투자자가 파는 거예요. 우리나라 경기가 안 좋은데 외국인이 왜 우리나라에 투자해요? 우리는 어쩔 수 없이 투자하는 거지. 외국인 투자자들이 팔고 그거를 원화로 냅둘 이유가 있어요? 한국이 망해버리면 똥이 되는데, 휴지적으로 되는데 그걸 가지고 제가 다시 환전해서 미국으로 나갑니다. 그럼 우리나라에 달러가 부족해요. 다 미국으로 환전해서 나가니까. 달러가 귀해진다는 거예요. 달러 가격이 오르죠. 경기가 나빠지면 달러 가격이 오릅니다. 환율이. 그래서 환율과 주식은 반대다. 방금 말한 것처럼 경기와 채권 가격도 반대다. 환율과 주식도 반대다. 여기서 유추할 수 있죠. 달러가 떨어진다? 아, 그럼 채권 가격이 오를. 금에 대해서 볼까요? 금은요, 이 상황에만 하는 건 아니지만 디플레이션에서도 오르는 게 금이지만, 지난 시간에 우리가 증시 사계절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렸었죠. 경기가 진짜 완전 박살나서 우리나라가 망할 것 같아요. 그럼 부자들이 어떤 생각을 하죠? 아, 지금 외국으로 가야겠다.
달러를 사서 외국으로 가거나 금을 실물자산을 사서 외국으로 가거나 하는 안전자산 선호 심리가 생기죠. 금값이 올라가고 주식시장은 당연히 떨어집니다. 이 금, 채권, 달러 이게 대표적인 안전자산. 어떻게 하면 우리가 주식시장에서 우리 계좌를 시스템 리스크에서 보호하는 방법 중에는요, 현금을 보유하는 방법도 있지만 이렇게 안전자산을 보유해서 방어하는 방법도 있고요. 미리 안전자산을 보유하고 있는 방법도 있고, 아니면 방금 우리가 투자 비중에 대해서 이야기해요. 예를 들어서 50%만 주식에 투자해라. 그럼 나머지 50%는 이런 안전자산과 채권, 달러, 금, 현금을 적절하게 섞어가지고 보유하면요, 훨씬 더 안정적인 변동성으로 우리가 시장을 이길 수 있는 거죠. 여러분, 우리 다 시장을 이길 수 있어요. 제가 농담하는 게 아니라 다 시장을 이길 수 있어요. 저도 이기고 있어요. 제가 되는데 여러분이 안 됩니까? 제가 잘나서 그런 것도 아니고요. 시장을 왜 못 이기냐면 몰라서 그런 거지 못나서 그런 게 아니에요. 시장을 이기는 게 확률상으로 보면요, 전체 1%밖에 안 됩니다. 여러분 다 1% 할 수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99%는 알고 싶지도 않아요. 이런 거에 대해서 관심도 없고, 여러분 다른 사람들이니까 할 수 있어요. 금리와 채권의 관계에 대해서 좀 집중해서 생각을 해보시죠. 장단기 금리차 역전이라는 말을 처음 들었다 하시는 분 손 들어보시죠. 처음 들으신 분 없으세요? 장단기 금리 역전이라는 말이요, 최근에 좀 몇 번 나왔기 때문에 한 번씩 들어보셨을 거예요. 미국 기준으로 설명할게요. 장단기 금리가 뭘까요? 장단기 금리 차 역전. 장단기 금리, 장기 금리와 단기 금리가 반대로 되는 거죠. 이게 왜 비정상인지 설명해 주시고 있어요. 당연한 거예요. 장기 금리. 아, 친구가 돈 꿔달라 그러는데 야 내가 내일 바로 줄게 하면 이자 안 받죠. 그렇죠? 근데 내가 30년만 쓰자 그러면 이자 받아야죠. 그거는. 단기금리 이자가 장기금리보다 싸야 돼요. 정상적인 상황에서. 근데 이게 역전되는 상황을 장단기금리 역전이라고 합니다. 왜 역전이 되냐면요. 그 이유에 대해서 방금 비정상이다는 아는데 진지하게 고민을 해봐야 돼요. 우리가. 기간에 따른 유동성 프리미엄이라고 합니다. 아주 오랫동안 빌려주는 거에 이자를 더 받는 거를. 일반적인 경우에는 장기금리가 단기금리보다 당연히 이자를 더 줘야죠. 금리가 인하되면 단기 채권이 많이 오를까요? 장기 채권이 많이 오를까요? 장기 채권이 더 많이 오르죠. 그럼 어떤 생각이 들까요? 아, 지금이라도 금리 더 떨어지기, 금리가 아직 안 떨어졌으니까 떨어지기 전에 아직 안 떨어진 상황, 근데 떨어질 것 같은 상황, 그때 내가 이제 빨리 장기 채권을 사서 좀 돈을 벌어야겠다 하는 안전자산 선호 심리가 폭증해서 장기 채권을 막 사요, 사람들이. 장기 채권 가격이 오르죠. 가격이 오른다는 건 뭐죠? 금리가 떨어진다는 거예요. 이 금리 인하라는 건요, 기준금리를 말하는 건데 장기 채권에 대한 금리는요, 다른 시장이에요. 비슷하게 움직이지만 다른 시장이에요. 일시적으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장기 채권에 대한 수요가 너무 많아. 그러면 단기금리는 아직 2.5%인데 장기금리가 2%까지 내려가요. 사람들이 단기금리가 지금 2.5%지만 나중에는 1%까지도 더 내려갈 것 같아 라고 전망하는 시장의 심리가 쏠리는 상황입니다. 장기 채권 금리가 수요 폭증에 의해서 가격은 올라가고 금리는 하락하고 장단기 금리가 그래서 역전이 되고 있어요. 역전이 된 후에 단기 금리를 인하해서 서민들을 살려야겠다. 그래서 금리를 낮춥니다. 단기 금리는 2.5%였는데 얘네가 낮춰서 1.5% 됩니다. 이제 다시 장단기 금리가 역전됐던 게 다시 돌아와요.
단기금리가 하락해서 장단기 금리 차가 정상화됩니다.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이 정도까지 나쁘게 생각하는 거예요. 장단기 금리가 역전될 만큼 나쁘게 생각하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그래서 나중에 정말 나쁜 일이 일어날 가능성이 높은 거예요. 사실 그 외에는 설명할 방법이 마땅히 없어요. 장단기 금리가 역전되고 나서 6개월에서 1.5년 후에는 경기 침체가 발생하는 비율이 약 한 80 몇 퍼센트예요. 사례가 열 몇 번밖에 없어가지고 통계적으로 유의미성을 가질 수는 없지만 이론적으로는 납득할 수 있어요. 근데 진짜 경기 침체가 언제 일어나는지 보면 많은 사람들이 잘못 알고 있는 게 장단기 금리가 역전되면 위험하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 장단기 금리 역전됐다가 다시 벌어질 때 벌어진다는 게 뭐죠? 단기 금리가 장기 금리보다 더 낮아졌다는 거죠. 진짜 금리를 정말 낮췄다는 거죠. 대응을 했다는 거예요. 정부랑 그 은행이랑 중앙은행이랑 해서 단기금리를 더 낮춰야 될 만큼 경기가 진짜 나빠지고 있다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땐 진짜 침체가 시작돼요. 가만 보면 장단기 금리, 이게 파란색 선이 장단기 금리의 차이예요. 장기금리 빼기 단기금리. 그러니까 3% 빼기 2%. 이게 높다는 거는 이게 한 차이가 한 3%, 4% 된다는 소리고 낮다는 거는 뭐 0%까지 내려가다가 0% 이하로 내려가는 거예요. 근데 이 회색선이 경기 침체입니다. 언제 경기 침체가 일어나냐면 금리 역전이 일어난 순간이 아니라 금리 역전이 정상화되는 순간에 일어나요. 진짜 단기 금리를 급격하게 낮출 수밖에 없는 그 상황. 장기 금리는 10년을 빌려주는데 0%로 빌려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장기 금리 하방은 어느 정도 막혀 있어요. 근데 단기 금리는 당장 돈 구하기가 너무 어려우면요, 마이너스 금리로도 할 수 있고 하는 거예요. 당장 돈을 빨리 뿌려야 돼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그게 단기 금리를 급격하게 낮춰서 장단기 금리 차가 다시 급격하게 정상화되는 순간에 경기 침체가 발생하는 게 경제학 이론으로 이론적인 설명입니다. 지금 이건 이미 지났어요. 그리고 지금 장단기 금리 정상이죠. 정상인데 거의 붙어 있어요. 이게 벌어지면 진짜 위험해지는 거예요. 우리는 이거에 대해서 알고 있고 준비는 하고 있어야 돼요. 제가 이게 너무 사례가 부족해가지고 아직 전략을 만들지 못했는데 좀 더 다듬어 볼게요. 오늘 두 가지 배웠죠. 수급으로 방어하는 방법이랑 모멘텀으로 방어하는 방법 두 가지 배웠어요. 오늘 마지막 세 가지 OECD 선행지수로 방어하는 방법까지 세 가지 배울 거고요. 이 세 가지를 가지고 hedging을 하면 뭐 이거를 이용하지 않아, 뭐 이용하면 더 좋겠지만 이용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우리의 계좌를 어느 정도 안정적으로 방어할 수 있습니다. 남들 다 털릴 때 우리 털리지 않을 수 있어요. OECD 선행지수가 뭔지 한번 보겠습니다.